CSS 프로파일을 잘 쓴다고 돈을 많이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그동안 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요, 미국 대학의 Financial Aid, 우리말로 학자금 보조, 재정 보조, 여러분들 흔히 그냥 장학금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에 대한 정보를 꽤 많이 드렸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학자금 보조, 재정 보조에 대한 이야기를 질문해 오시고 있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잘못 알고 계시는 게 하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쭉 이렇게 봤더니 CSS 프로파일에 대해서 쓰는 법에 대해서 많이 강의를 하고 또 그 서류 작성법에 대해서 많이 강의를 합니다. 여러분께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성적 우수장학금, merit based와 다르게 Financial Aid, need based grant, 즉 필요를 기반으로 하는, 자, 가정이 어려워서 가정이 힘들어서 받는 돈, 이게 이제 Financial Aid 가운데서도 need based grant인데 이거는 성적 우수장학금과 다르게 꼭 달라고 해야 줍니다. 알아서 주질 않습니다. 뭐 총장장학금, 학장장학금, 무슨 뭐 동문회장 장학금 이런 것들은 입학사정 과정에서 그냥 이 학생 우수하니까 우리 얼마 줄게, 이게 달라고 하지 않아도 주는데 need based grant는 꼭 달라고 해야 줍니다. 근데 그 달라고 하는 서류가 바로 CSS 프로파일, College Scholarship Service Profile이라는 서류인데, 많은 분들이 이 서류를 잘 쓰면 돈을 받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또 일부 장학금 컨설팅 기관이라는 데서는 이 CSS 프로파일을 써주는 것을 업으로 삼고 컨설팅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드리고 싶은 말씀은 CSS 프로파일을 잘 쓴다고 돈을 많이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 분명히 잘 써야 됩니다. 이 서류를 잘못 쓰면 돈을 못 받거나 액수가 줄어들죠. 근데 그거보다 더 본질적으로 앞서야 될 상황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뭐죠? 네, 재정보조, 학자금 보조를 주는 학교를 찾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몇 개나 있을 것 같아요? 국제학생들에게 재정보조를 주겠다고 밝힌 학교는 현재까지 저희가 미래교육연구소가 찾은 대학수는 776개 대학입니다. 근데 여러분, 776개 대학이 어떤 대학인지 아세요? 모르시죠? 이 대학을 모르고선 학자금 보조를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즉, 주지 않는 대학에 아무리 재정보조 서류를 잘 쓴다고 받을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이 재정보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각 대학이 갖고 있는 기부금의 규모입니다.
하버드 대학은 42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재정보조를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후하게 주는 대학이죠. 예일 대학은 1인당 액수가 제일 큽니다. 스탠포드 대학은 재정보조가 있어서 다른 그 급의 명문대학보다 굉장히 인색해요. Endowment는 큰데. 그러니까 이렇게 대학별로 endowment 사이즈에 따라서 혹은 그 정책에 따라서 국제학생한테 많이 줄 수도 있고 적게 줄 수도 있고 액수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데, 이 CSS 프로파일을 잘 쓴다는 얘기는 가장 마지막에 부수적인 얘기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국제학생에게도 재정보조를 많이 주는 대학을 찾아라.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US citizen, 시민권자 학생들에게도 많이 주는 대학을 찾아라. 이건 시민권자 얘기죠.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뭡니까? 이 대학에 합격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내 아이가 그냥 합격할 수 있다고 믿고 재정보조 서류를 내는 거예요. 그럼 떨어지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재정보조를 많이 주는 대학을 찾아라. 이게 바로 여러분이 얘기하는 장학금 컨설팅, 학자금 보조 컨설팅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 아이가 아니면 이 학생이 그 대학에 합격할 수 있어야 받는 거 아니겠어요? 합격도 못하는데 어떻게 돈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아이의 프로파일이 내가 입학하고자 하는 대학에 충분히 합격하고도 남을 수 있는가를 판단해야 되는데, 그 판단이 전혀 없이 CSS 프로파일만 잘 쓰면은 재정보조 장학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 두 가지가 전제 조건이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의 CSS 프로파일 작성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재정보조를 주는 대학이 776개다 그랬는데 이 대학들은 다 사립대학입니다. 주립대학 아니에요. 주립대학은 기본적으로 제가 여러 번 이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주정부의 예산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국제학생들에게 재정보조를 줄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그거는 US citizen 가운데서도 in-state만 줍니다. 주 거주민만 줍니다. 그런데 주립대학이면서도 미국 시민권자에게 다 이렇게 개방한 대학이 있어요. 그게 어딘지 아세요? 미시건 대학이에요. University of Michigan Ann Arbor. 그 대학은 시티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미국 시민권자면은 주겠다는 대학이에요. 근데 그것은 국제학생한테 역시 관계가 없지요. 그렇죠? 국제학생은 University Michigan Ann Arbor에 가서 아무리 돈을 달라고 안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오늘 미국의 need based grant의 본질은 CSS profile을 잘 쓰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잘 주는 대학을 찾아라. 776개 대학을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고 그 가운데 우리 아이의 프로파일로 합격할 수 있는 대학을 찾아서 지원을 하고 그 합격의 가능성이 있는 상황 속에서 장학금 신청서를 써야 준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은 유튜브에 보면은 CSS profile을 어떻게 써야 되고 어떻게 잘 써야 되고 어떻게 하면 덜 주고 안 주고 어떻게 제가 볼 때는 비본질적인 얘기에 너무 빠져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저는 미국의 장학금 신청서, 학자금 보조 신청서를 잘 쓰면, 완벽하게 쓰면 기대하는 장학금, 기대하는 재정 보조를 받을 수 있는가? No, 아니라는 얘기를 오늘 분명히 드리면서 그 이전에 학교를 찾아라. 그리고 그 학교에 합격할 수 있어라. 그게 전제 조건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